물소리가 아주 좋지.
네. 사장님, 이게 무슨 녹차인 거죠? 예.
이게는 올해 나온 우전.
우전. 그러면 해차다, 그죠?
예.
네네.
물이 조금 더 뜨거우면 좋은데 지금.
아, 그렇죠. 아무래도 그거는 제가 나중에 또 직접 마시면서 발효홍차를. 예. 아, 그 소리 때문에 소리를 듣고 싶은데 방금 잠깐 놓쳐갖고.
음, 음,
향이 너무 좋습니다.
음.
진짜. 홍차 향이
끝났거든.
너무 좋습니다. 진짜.
우리는 뭐 적어. 아니, 돈을 다 대나.
아, 몸이 노곤해집니다.
이게 우리 이것도 10만짜리 무게. 예?
따뜻.
해차 중에서도 특우전이래.
예, 예.
특우전.
아, 특우전.
예. 이제 일창 일기라 그러거든요. 여기 일창 이게 하나 이게다가 잎이 하나 이제 여기 딱 만드는 이게 이제 새 요리 뿌리처럼 된 거대가 그래갖고는 옛날에 막 세작이 이제 새 <laughs> 햇바다 <laughs> 그걸 갖다가 세작이라 그랬어.
일착 일기 일창. 아, 아. 네네네. 새뿌리. 그래서 세작. 예, 예. 아, 그렇구나.
우전은 옛날에는 이제 우리 철이 지금처럼 이렇게 뭐 일 들고 그래 안 해갖고 예.
예.
우전 딱 예, 고구 정도 됐어. 이제 전삼일 후삼일 여기를 우전이라 그랬었어요.
아, 예, 예, 예.
예.
우전, 그 수확 시기가, 예.
예, 예, 예.
자, 이렇게 포장이 아주 잘 이쁘게 돼 있어요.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.
발효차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.
네.
종류가.
음,
뭐 세작, 중작, 뭐 그 정도부터 시작해갖고 발효차를 만드는데, 이건 한 중작 정도 돼서 만드는 발효차를 하고, 예, 예.
음, 음, 음. 아, 이게 중작. 아무래도 편하게 나온 게 이제 발효차니까. 예.
그래가지고 이 비 오는 날은 더 맛있어요.
그렇겠죠. 어우, 색깔 보십시오. 이게 발효차다 보니까 되게 빨리 우러나는 것 같아요. 네.
이거는 이제 뜨겁습니다. 물이 온도가 좀 높아갖고.
네네, 네, 네, 네. 색깔 좋다. 와.
물이 그렇게 따시진 않은데 팔팔 끓는 게 있어야 되는데 지금 끓는 게 없어가지고.
음, 음, 와.
그러면은 좀 더 진하게 나오고 그러는데.
네, 네.